트로트 오디션 전쟁, 또 한 번의 정면 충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원조 브랜드 미스트롯 사, 다른 한쪽에는 엠비엔의 승부수 현역가왕 삼. 문제는 둘 다 잘 되기에는 지금 시장이 너무 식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업계에서는 벌써부터 그나마 더 위태로운 쪽은 현역가왕 세 쪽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 계획대로라면 현역가왕 삼는 미스트롯 사가 끝나갈 즈음 살짝 텀을 두고 편성되는 그림이었어요. 그런데 편성이 꼬이고 꼬이다 보니 결과적으로 거의 같은 시기, 많아야 일, 이 주 차이도 안 나는 시점에 정면 충돌을 하게 됐습니다. 장르도 같죠. 타깃층도 겹치죠. 심지어 나오는 얼굴들도 겹칠 가능성이 높은 상황. 시청자 입장에서는 둘 다 본방사수는 현실적으로 힘든데 하나만 고르라면 기라는 선택의 순간이 오는 겁니다. 각종 기사 제목이 이미 방향을 말해줍니다. 올해는 여성이다. 다시 맞붙는 미스트롯 vs 현역가왕. 남녀 시즌을 번갈아가며 진행해온 두 프로그램이 같은 해 같은 시점에 여성 시즌을 들고 돌아오면서 사실상 여자 트롯 오디션 대전 이 라운드가 열린 셈입니다. 숫자부터 볼까요? 미스트롯은 이번이 무려 네 번째 시즌입니다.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라는 우승자를 배출했고 톱 칠 안에서 늘 무명에 가까웠던 참가자들을 스타로 만들어냈죠. 네 번째 시즌이란 말은 그만큼 노하우가 축적돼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반면 현역가왕은 이천이십삼 년 전유진을 초대 우승자로 세웠던 시즌을 기준으로 이번이 여성편 기준 두 번째 시즌입니다. 이름값 있는 현역 가수들이 대거 참여해 화제를 모으긴 했지만 미스트롯만큼의 판을 흔드는 임팩트를 남겼느냐고 하면 대중 체감은 살짝 다르죠. 먼저 미스트롯 사부터 보면 준비 그림이 꽤 뚜렷합니다. 첫 방송 날짜를 십이월 십팔일로 일찌감치 못 박았고 엠씨는 역시나 김성주, 마스터로는 장윤정이 다시 합류합니다. 여기에 미스트롯 삼을 빛낸 김용빈, 손빛나가 이번엔 마스터 라인으로 올라오고 이경규, 댄서 모니카에 이어 전 프로골퍼 박세리까지 마스터로 합류하는 그림이죠. 박세리. 여기서 고개를 갸웃한 분들 많을 겁니다. 트롯 오디션의 골프 선수가 왜 전문성이 있나? 실제로 기사 댓글이나 커뮤니티에서도 그런 반응이 많았어요. 그런데 미스트롯의 본질을 생각해보면 백 퍼센트 엉뚱한 선택만은 아닙니다.
미스트롯은 처음부터 무명 비주류 가수 발굴에 강점이 있었고 매 시즌마다 누구야 저 사람, 에서 거, 나 저 사람이 나온 콘서트 갔어로 바뀌는 스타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박세리는 오랜 기간 스포츠판에서 샛별을 찾아 키워온 사람입니다. 아이들의 재능을 보는 눈, 스타성을 후 어내는 감각이 있다는 평을 이미 스포츠계에서 받았죠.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런 관찰자 역할을 기대하며 박세리를 마스터 라인에 올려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미스트롯사는 나이 제한을 풀어버렸습니다. 그동안은 십 대, 이십 대 트롯 샛별들이 중심이었다면 이번에는 시니어 세대까지 문을 활짝 열겠다는 거죠. 쉽게 말해 더 이상 어린 친구들만의 리그가 아니다. 진짜 전국민 오디션으로 확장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새로운 스타가 나올 수 있는 영역을 넓힌 셈입니다. 문제는 현역가왕 삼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이 프로그램의 기본 전제는 이미 활동 중인 가수들, 즉 현역 가수들의 경연입니다. 시즌 일에서는 전유진, 김다현, 시즌 이에서는 박서진, 진해성, 에녹 등 이름값 있는 가수들이 대거 참가했죠. 특히 다른 장르에서 넘어온 린 같은 출연자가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화제성이 시청률로까지 이어졌느냐, 그게 문제였습니다. 일부 출연진 구성은 단발성 관심을 끌었지만 전체 시청률 흐름을 보면 초반 반짝 후반 하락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그래서 시즌 이 남자 편조차 십삼 점 구 퍼센트로 시즌 일의 십칠 점 삼 퍼센트보다 떨어졌고 시청률 하락세를 어떻게 막느냐가 시즌 삼의 절대 과제가 된 상황입니다. 여기에 엠비엔의 다른 트롯 프로그램들이 연달아 흔들리면서 현역가왕 삼의 어깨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언더피프티 같은 신규 예능은 국내 편성이 엎어졌고 야심작이었던 한일 탑텐쇼는 이 년 프로젝트를 외치고도 실제 방영은 이달 남짓, 사실상 조기 종영이라는 실패를 맛봤죠. 엠비엔 입장에서는 이제 남은 건 현역가왕 시리즈와 무명전설이라는 심정으로 두 프로그램에 힘을 몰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현역가왕 삼가 성공하지 못하면 크레아 스튜디오와 함께 기획해온 트롯 유니버스가 통째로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까지 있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마스터 라인업은 화려합니다. 현역가왕 삼에는 설운도가 합류를 확정지었습니다. 반세기에 걸쳐 한국 트롯 중심을 지켜온 말 그대로 트롯의 대부. 여러 방송에서 마스터로 활약해왔고 곡 해석, 창법, 무대 매너까지 깊이 있게 짚어줄 수 있는 레전드죠. 제작진도 가요 분석과 해설, 그리고 사람 냄새 나는 응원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마스터라고 그를 평가했습니다. 여기에 남진은 엠비엔의 또 다른 야심작 무명전설 심사단으로 합류합니다.
즉, 엠비엔은 트롯 양축인 설운도 남진 체제를 구축해 현역가왕 무명전설 두 프로그램으로 트롯판을 잡겠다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도 현역가왕 삼가 미스트롯사에 비해 불리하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 최근 엠비엔 트롯 예능에 드리운 불안한 그림자입니다. 한일 탑텐쇼 시즌 이는 린과 강남을 엠씨로 내세우고 일본 인기 가수 유다이 마사야까지 모셔오며 공을 들였지만 결국 이 개월 만에 조기 종영됐습니다. 겉으로 내세운 이유는 무명전설 현역가왕 삼에 집중하기 위해라는 쪽으로 정리됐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진해성 학창시절 관련 논란과 맞물려 서둘러 접은 것 아니냐는 추측도 뒤따랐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온라인상에서 나오는 추정일 뿐 방송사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적은 없습니다. 둘째, 캐스팅과 출연 구도가 미스트롯사에 비해 다소 묽어 보인다는 인상입니다. 현역가왕 이의 톱칠 멤버들이라면 시즌 새 마스터나 스페셜 마스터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게 수순이지만 진해성은 논란 여파로 합류가 어려운 분위기고 박서진 정도만이 현역가왕 새 마스터로 거론되는 상황입니다. 반면 김용빈은 손빛나와 함께 아예 미스트롯 내 마스터 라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트롯판에서 요즘 가장 뜨거운 젊은 피가 현역가왕이 아니라 미스트롯 쪽에 붙어버린 셈이죠. 여기에 이경규, 모니카, 박세리까지 더해지니 스타파워 측면에서는 미스트롯사가 앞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현역가왕 삼에 완전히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출연자 라인업 후보를 뜯어보면 성공의 열쇠는 여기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되는 이름, 바로 빈예서입니다. 최근 청룡 랭킹 여자 가수 부문에서 무려 오십팔 점 일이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한 가수죠. 같은 순위에서 이 위를 차지한 김다현이 십오 점 오구 퍼센트였으니 단순 수치만 놓고 보면 네 배 가까운 격차입니다. 미스트롯 현역가왕 양쪽에서 모두 상위권을 찍었던 김다현을 투표에서 이렇게까지 압도한 사례는 그만큼 빈예서 팬덤의 결집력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입니다. 이 정도 팬파워라면 현역가왕 삼 제작진 입장에서는 무조건 모셔와야 하는 카드입니다. 실제로 빈예서는 십 대에 불과한 나이에 프로야구 경기 시구자로 나섰고 자신의 첫 추억 콘서트에서는 수천석 규모 공연장을 핑크빛으로 물들이며 성인 가수도 버거워하는 단독 공연을 성공시켰습니다. 지역 행사에서는 삼천 명 가까운 관객이 몰려드는 현장을 연달아 만들어냈고 여름 가을 트롯 행사 성수기 동안 전국 각지에서 빈예서 섭외전이 벌어졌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런 가수가 현역가왕 삼에 등장하면 프로그램 전체의 공기부터 달라집니다. 시청률은 기본, 화제성 직캠 조회수까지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실질적인 일픽이죠. 그래서 지금도 업계에서는 현역가왕 삼 회 사실상 우승 후보 일 순위는 빈예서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력 라이벌로 꼽히는 이름이 홍지윤입니다. 미스트롯 이에서 양지은과 함께 우승 경쟁을 펼쳤던 국악 트롯의 대표주자. 미모, 실력, 국악 베이스 발성까지 모두 갖춘 가수죠. 미스트롯 우승은 놓쳤지만 이후 활약을 보면 사실상 또 하나의 실질적 우승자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현역가왕의 역사만 봐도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에서 아쉽게 우승을 놓친 가수들이 현역가왕으로 넘어와 진짜 일 등을 해내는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전유진, 박서진, 진해성 모두 그런 케이스죠. 그렇다면 미스트롯에서 우승 문턱을 밟았던 홍지윤이 현역가왕 삼에 등장할 가능성도 충분히 계산 가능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개인사까지 더해 서사가 완성된 후보, 정미애. 일명 트롯계의 송혜교라 불리며 사랑받았던 그는 서암 투병과 네 남매를 키우는 워킹맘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오랫동안 싸워왔습니다. 혀 일부를 절제하는 수술까지 받으면서 가수로서는 치명적인 어려움을 겪었지만 다시 복면가왕 더 트롯쇼 등에 출연해 라이브를 선보이며 제이의 전성기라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이미 미스트롯 일에서도 상위권을 기록했던 검증된 실력자이고 여기에 인간승리 서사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 정미애의 현역가왕 삼 출연은 시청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보고 싶은 그림입니다. 이 정도 스토리가 있다면 예능적 연출 없이도 그 자체로 시청률 견인 장치가 되죠. 요약하면 현역가왕 삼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현역입니다. 방송 노출과 팬덤, 콘서트 경험을 이미 갖춘 가수들이 무대에 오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 빈예서, 홍지윤, 정미애 같은 이름들이 줄줄이 거론된다는 건 아직 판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미스트롯사는 원조 브랜드라는 이름값과 김성주, 장윤정, 김용빈, 손빛나, 이경규, 모니카, 박세리까지 이어지는 화려한 마스터 라인업, 나이 제한 해제라는 구조적인 변화를 앞세워 새 얼굴 발굴에 집중하는 그림입니다. 대형급 신인 하나만 터지면 여전히 미스트롯 쪽이 먼저 대중의 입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런 인물이 나와 줄지 아니면 그냥 시즌이 하나 더 지나갔다는 평가로 끝날지는 아직은 아무도 모릅니다. 업계에서는 이런 말이 동시에 나옵니다. 트롯 오디션 전성기는 끝났다. 미스트롯 오디션은 전국 노래자랑 가요 무대처럼 매년 돌아오는 연례 행사로 자리 잡았다. 사실 둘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오디션 포맷이 가진 피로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구성과 연출을 혁신적으로 바꾸기 어렵다 보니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디서 많이 본 장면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죠. 반대로 트롯이라는 장르 자체는 백 년을 이어온 음악입니다. 티비 라디오의 주 시청층, 주 청취층의 연령대와 정확히 맞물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자리를 잡으면 쉽게 사라지지 않는 콘텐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엠비엔과 티비조선 모두 트롯 오디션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대박을 노리는 한방짜리 프로그램이라기보다 매년 시즌제로 돌아오는 정기 행사에 더 가까운 포지션으로 보는 거죠. 전국 노래자랑이 그렇듯 올해는 누가 나왔더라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방식입니다. 문제는 그런 긴 호흡의 싸움 속에서도 각 시즌마다 이번엔 어느 쪽이 더 이겼느냐는 비교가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겨울, 이 대결은 미스트롯 사 vs 현역가왕 삼라는 이름으로 다시 시작됩니다. 한쪽은 원조 브랜드의 자존심, 한쪽은 위태롭지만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마지막 보루. 한쪽은 나이 제한을 풀고 새로운 얼굴을 찾겠다고 선언했고, 한쪽은 이미 공연장을 채우고 있는 현역들을 전면에 세우며 판을 뒤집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우리 눈앞 무대에 실제로 누가 서느냐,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누가 진짜 노래로 설득하느냐. 미스트롯 사가 또 한 명의 송가인급 스타를 만들지, 현역가왕 삼가 빈예서 홍지윤, 정미애 같은 이름들로 대반전을 일으킬지. 트롯 팬들의 겨울은 그 어느 해보다도 바쁘고 뜨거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